차에 한가득입니다. 한가득. 아, 이제 버리고 제가 어제 짬낚시를 왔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쓰레기가 진짜 많았습니다. 주변에도 뭐 이렇게 둘러봐도 곳곳에 버린 흔적이 정말 많고요. 갖고 오늘 이렇게 정화 운동도 할 겸 주변에 있는 쓰레기를 다 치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보면은 뭐 거의 다 낚시해서 나온 다 쓰레기고요. 뭐 이런 거는 이렇게 담아 놓고 그냥 가져가시면 되는데 그냥 여기다 던져 놓고 갔습니다. 아, 쓰레기가 제가 1년 전에 여기를 또 다 주웠었는데 또 1년이 지나고 또 다시 방문을 하니까 쓰레기가 정말 많습니다. 보면은 뭐 글루텐 봉지부터 해가지고 안에 먹고 들어있는 쓰레기가 거의 일부분이고요. 아, 뭐 소주병부터 해가지고 뭐 다양한 쓰레기들이 정말 많습니다. 일단 바로 버릴 수 있는 거는 봉투로 그냥 담고 또 가서 또 분리수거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요런 거는 또 바로 버릴 수 있으니까 빼놓고, 또
낚시 뭐하고 할 수도 없고, 입장이 난감해요.
한 사람이 버리면 다 버리거든요.
그러게 말이야.
그러니까 문제입니다, 이게 진짜. 뭐 진짜 이게 뭐 보물도 아니고 뭐 곳곳에 막 다 던져놨어요, 쓰레기를. 기다려봐. 와.
오늘 주운 쓰레기입니다. 와, 이게 총 몇 봉지인지 모르겠는데, 아, 주워도 주워도 지금 끝이 없습니다. 지금 물속에 있는 거는 제가 뜰채를 준비하지 못해 가지고 물에 있는 거는 건지지 못했습니다. 이게 주변에 쓰레기만 주웠는데도 양이 정말 엄청납니다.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이렇게 쓰레기를 주웠는데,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낚시를 하러 와서 이제 낚시를 하고 먹는 건 좋은데 쓰레기를 제발 아무데나 버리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봉투 이거 얼마 안 하거든요. 요거 이렇게 챙겨 가지고 그냥 집에 그대로 들고 와서 버리시면 됩니다. 뭐 다른데 만약에 쓰레기가 있다고 하면은 주변에 좀 쓰레기를 좀 주워 주시고요. 제발 뭐 옆에 뭐 뒤쪽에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 뭐 보물찾기 하듯이 진짜 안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양이 엄청나네요. 바로 가져가서 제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엄청나다. 차에 한가득입니다. 한가득. 아, 이제 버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